2023년 2월 20일 복귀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또 <clears throat> 여지없이 좀 여러 종목을 뇌동매매를 했고요. 오늘 딱 요쯤에 뇌동매매가 왔을 쯤이었어요. 참다 참다 오래 참았다고 생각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따 복귀방송 한번 붙여보면서 손익 비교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릴게요. 아침장에 기준을 삼고 있는 종목 요렇게 있는데, 와, 이 종목 중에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될지 찾고 있는 중인데, 와, 요런 종목을 샀어야 되는데요. 랜드먼 아시아 같은 종목. 자, 그래서 오늘은 금양이란 종목이 괜찮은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는 듯 해서 매수를 했는데 역시나 트릭에 속았습니다. 오늘은 이 종목만 보고 바로 복귀방송으로 붙여볼게요. 최근에 매수하고 싶은 종목을 딱 이렇게 뽑아 놓고 이 중에서 종목을 매수를 하는데, 오늘은 그래도 괜찮은 종목으로 매수를 하려고 위메이드 맥스나 위메이드나 이런 것들을 보고 있었고요. 와, 랜드먼 아시아 같은 종목은 정말로 괜찮은 흐름으로 이어지는 종목이었습니다. 차라리 이런 종목을 샀어야 되는데요. 자, 지금 보면 금양이 점점이 나타나고 볼린저 밴드 상한선이 확대한다는 신호가 나와서 단순히 프로그램 매도상이 V자 반등을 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또 이렇게 매수를 해서 장대 음봉을 두드려 맞았습니다. 장대 음봉을. 왠지 모르게 수익권 구간으로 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아우, 날벼락을 맞았습니다. 날벼락을. 보면 이렇게 프로그램 매도세가 아직 진정이 되지 않은 상황에서 진입을 하면 안 되는데요. 또 개인적으로 또 욕심을 부리다가 장대 음봉을 두드려 맞았습니다. 일단 지금은 매수의 사인이 아닌데요. 이거 보면 충분히 V자 반등을 보고 들어가야 되는데 오늘은 또 원칙을 지키지 않아서 또 두드려 맞았고요. 지금 딱 사면 32,500원 뭐 이렇게 V자 반등을 할 때 매도를 하고 나왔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일단 보면 뚜렷한 매기가 없어요. 지금 보면 거래량도 18만 주밖에 되지 않고 별로 슈팅에 힘도 없고 최근에 매물대에 갇혀서 특별히 이 종목이 슈팅할 수 있는 여지가 좀 없어 보였어요. 근데 지금 보면 제가 <clears throat> 이 종목이 여기서 크게 V자 반등을 해서 성공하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매도 사인을 만들어 놓고도 매도 사인에 대해서 신뢰성이 없었습니다. 제가 바로 매도를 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매도도 못하고 장대 음봉을 두드려 맞고 막 그런 상황에서 뇌동 매매를 또 하고 연승 가도로 가던 매매가 또 오늘 뒷걸음질 치고 막 그랬습니다. 일단은 아, 매매 신호를 의존을 하면 안 되는데 너무 <clears throat> 뭐랄까요, 그 승률에 차여 갖고 이렇게 매매 신호를 만들어 놓고도 그렇게 좀 욕심인 것 같아요. 그러고 보면 이 모든 것들이 다 욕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V자 반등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장대 음봉을 두드려 맞는 거예요. 와, 이게 현실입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종목 자체에 대해 어떤 뚜렷한 현상을 파악을 하고 그 느낌에 나타나는 신호도 만들어 놓고 제대로 지키지도 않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손절 라인입니다. 이거는 손절 라인. 손절 라인도 지키지도 않고 하염없이 그냥 바라만 보고 의문의 구름대에 나오고 일중 강도 지표도 하락으로 땅바닥으로 곤두박질 치고 있는 이런 상황. 이거는 한마디로 폭풍의 대지진의 신호인데 그런 신호를 제대로 감지를 하지도 못하고 이게 용가리 똥배라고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렇게 신호도 나오고 하락 신호가 계속 보이고 있는데도 계속 그냥 참고 버티고 그렇게 이렇게 주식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신호가 어느 정도 잡히면 바로 매도를 할 수 있는 것도 자신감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요 다음에도 여기 어제의 <clears throat> 최저점까지 장대 음봉을 두드려 맞았고, 지금 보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장대 음봉이 하나 크게 솟아서 정신이 하나도 없을 정도였습니다. 지금 보세요. 지금 보면 와, 씨, 이게 이제 계속 떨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참말로. 오오오오. 요렇게 장대 음봉을 두드려 맞고 손절을 했습니다. 일단은 손절을 했고요. <clears throat> 손실은 69,000원 정도 손실을 보고 정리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금양이란 종목을 여기 보시면 이렇게 봤을 때 여기서 매수를 해서 여기 두드려 맞을 때 바로 매도를 했더니 다시 제가 산 본전가까지 갔어요. <laughs> 이게 지금 이런 매매를 하면 안 되는데도. 자, 그런 다음에 다른 종목 성우하이텍이라는 종목도 매수를 했었는데, 성우하이텍이라는 종목도 보면 충분히 여기서 샀으면 여기서 매도를 하고 그냥 놔뒀으면 여기까지 가서 충분히 괜찮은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었던 이런 종목들은 제대로 매매를 하지도 못했습니다. 위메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위메이드 맥스 같은 경우도 제가 아침장에 좀 앞전에서 샀어요. 요쯤에서 위메이드 맥스를 여기쯤에서 샀는데 여기서 일부 팔고 다시 여기서 추가로 샀다가 여기서 매도를 했었어야 하는데 일을 한다고 제대로 보지 못해서 점심때 그냥 여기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수료 손절만 했고요. 그런 다음에 오픈엣지 같은 경우에도 쭉 보시면 아는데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오픈엣지 같은 경우도 여기 눌림에서 매수해서 여기서 털고 여기서 안 털었으면 장대 음봉을 또 두드려 맞을 뻔했습니다. 얘기의 요지는 기준이 되는 어떤 매매 법칙을 만들든 어떤 뭐 추가적인 매매 뭐 어떤 기준을 잡았어도 그 기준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냥 혼자 그 기분에 취해서 월초에는 거의 수수료 손절만 했었는데 그 뒤로 거의 한 13연승 계속 이어지면서 자신감에 차했던 거죠. 그래서 옹졸하게 너무나도 큰 이런 실수를 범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식이라는 것이 항상 이렇게 매매를 하다 보면 계속 고점으로만 갈 수 있는 그런 순간은 없는 것 같고, 가다가 너 자만하니까 잠시 쉬어가라, 요런 타이밍을 주는 것 같고요. 여기서 다시 더 이를 악물고 다시 시작을 해야 고점으로 갈 수 있는 실력이 쌓이는데 여기서 잘 대응을 해야 되겠죠. 내일부터 또 잘 대응을 해서 매매를 할 작정입니다. 연승을 깨지고 이제 내일부터 다시 한번 또 재연승에 도전을 해볼 작정이고요. 오늘은 요렇게 매매하고 종료를 했습니다. 요렇게 0.36% 손실 보고요. 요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뭐 뚜렷하게 매매 법칙은 없는데 항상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할 때 그때 어떤 종목이라 할지라도 그 종목이 분명히 V자, U자 뭐 이렇게 슈팅을 하게 되는 그 순간이 항상 오니까 매매를 어디서 사서 어디서 매매를 돌파를 하면서 매도를 해야 될지 그런 부분들을 잘 보셔야 되고요. 이거는 뭐 이제 제 매매가 아니니까 여러분들한테 뭐 말씀드릴 부분은 아닌데, 예를 들어서 돌파 기법을 하시는 여러 고수님들은 요렇게 매매를 하더라고요. 보니까 요렇게 돌파를 하는 시점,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시점, 요럴 때 매매를 해서 기다리고 있다가 바로 매매를 했는데 특별하게 슈팅을 하지 않고 주춤주춤 한다고 생각을 하면 그때 바로 내던지는 그런 매매를 취하더라. 그래서 대부분이 10번 매매를 할 때 다 이런 위치에 있을 때 슈팅을 하는 종목들이 많으면 당연히 수익이 크게 가져갈 것 같은데, 꼭 돌파라고 해서 항상 돌파하는 그런 신호만 살짝 보여주고 낙폭을 크게 떨어지는 장대 음봉도 떨어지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파악을 해야 된다. 잊지 마시고, 저는 오늘 손실을 봤지만 다시 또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만 매매를 복귀 종료를 하고 또 공부해야죠. 자, 오늘은 또 공부를 하는데 여기서부터는 관심이 없으면 안 들으셔도 됩니다. 자, 그동안에 우리가 <clears throat> EAR이나 여러가지 실효 수익률이나 좀 jump differential이나 뭐 이런 거, 지수의 평활 기법, 경기에 따른 이자율의 변동 이런 것들도 공부를 했고요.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이나 이런 것들도 어떤 모의 실험을 하는 건 방법이다. 이런 것들도 확인을 했습니다. 케인즈의 화폐를 보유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공부를 했었고, 중앙은행이 통화량을 증가시켜서 어떻게 수요와 이런 것들을 맞춰 나가는지까지 또 공부를 했습니다. 자, 보면, 자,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해서 상관관계 개수나 이자율 변동, 또 정부의 확대 정책이나 이런 것들, 정부의 확대 정책이 나라에서 어떤 부분을 정부의 지출이나 SOC 산업이나 이런 것들을 돈을 풀고 땡기면서 어떻게 경기를 변화를 시키는지 그런 부분들도 한번 확실히 찾아봤습니다. 이자율 변동도 확실히 보았었고요. 자, 그러면서 오늘은 자료를 분류하는 척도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볼 건데요. 자료를 어떻게 분류를 하느냐, 명목적인 척도와 서열 척도로 수집된 자료는 질적인 자료이다. 이게 뭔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떤 척도의 자료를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런 자료들을 뭐 명목적인 척도나 서열적인 척도들은 뭐 좀 자료 자체가 양질적인 자료가 포함이 되어 있는 모양입니다. 구간 척도는 다양한 연산이 가능한 지수가 구간 척도입니다. 지수. 다양한 연산이 가능하고, 구간 척도는 비율 척도에도 이런 구간 척도가 들어가는데, 자, 구간 척도는 명목, 서열, 구간 척도 특성을 모두 포함한다 라는 뭐 그런 것들도 있고요.
자, 프리드만이라는 사람이 항상소득과 일시소득으로 소득을 구분을 지었었는데, 항상소득과 일시소득 간의 관계는 어떤 뭐 관계가 있는 건 아니고, 하여튼 뭐 소득이라는 거를 항상소득과 일시소득으로 구분을 한다. 소득이라는 거는 그래서 그거는 뭐 당연한 거 아닙니까? 소득은 계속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항상소득, 단순히 잠깐 잠깐 그 소득이 생기는 일시적인 소득, 이거는 그냥 아무나 분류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자, 노동의 수요와 공급 곡선이 있는데, 노동의 공급에 따라 소득의 일정 이상이 증가를 하게 되면 사람은 노동의 공급을 줄이고 여가 시간을 늘리려고 한다. 이거는 뭐 그냥 정답 아니에요. 그냥 노동을 해서 각자가 가지고 있는 재정적인 부분이 증가를 하게 되면 그 당연히 노동을 안 하려고 하겠죠. 여가를 즐기려고 하겠죠. 요즘같이 뭐 캠핑을 간다든지 여러 가지를 한다든지 뭐 그럴 거 아닙니까? 그럼 뭐 노동의 수요와 공급 곡선은 당연히 그런 상반관계가 성립을 한다는 것이겠죠. 자, 거시경제 이론이라는 뭐 고전학파가 뭐 가격이 신축적으로 움직인다고 가정하나 케인즈 학파는 가격이 경직적으로 가정한다. 경직적이라고 가정한다. 이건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고전학파하고 케인즈 학파가 있는데 고전학 케인즈가 잘 나와요. 그러죠. 예, 고전학파하고 케인즈 학파가 있는데 고전학파들은 가격이라는 것이 신축적으로 올라갔다 내려왔다 신축적으로 움직인다고 그렇게 가정을 했던 모양입니다. 근데 케인즈라는 학자는 가격이 상당히 경직적이라고 그렇게 가정도 했던 모양이에요. 자, 거시경제가 어떤 상품을 먼저 생산할지에 대한 상품의 구성이나 아니면 어떤 방식으로 생산할지에 관한 문제, 아니면 어떤 경제 주체에게 배분을 할 것인지, 뭐 그 거시경제 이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이게 상당히 어렵네요. 뭐 특별히 어떤 뭐 문학적인 부분도 아닌데 상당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물가 상승률을 우리가 항상 물가 상승률을 고민을 많이 하는데 이 물가 상승률을 우리가 구하는 공식이 있는데 그거는 이자율과 실질적인 이자하고가 상관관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물가 상승률은 명목적인 이자율에서 실질적인 이자를 뺄 수도 있고 뭐 그런 부분들을 예를 산술적으로 계산을 해서 아, 구하는 방식이 물가 상승률 피셔의 방정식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명목적인 이자율이라는 것은 자, 물가 상승률에서 실질적인 이자를 합한 것이 명목적인 이자율이다. 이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제가 뭐라고 하는지도 제대로 잘 모르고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해드리는 것 같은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보고 듣고 이런 것들이 있다. 뭐 생전 처음 들어보는 것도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고. 뭐 오늘 같은 자료에는 뭐 자료를 왜 이렇게 분류를 하면서 명목적인 자료나 서열적인 자료 뭐 이런 것들로 구분을 하는지, 아니면 뭐 항상소득가설은 뭔 헛소리인지, 아니면 노동의 수요와 공급 곡선이 어떻게 변화가 되면서 어떤 그런 부분들이 수요가 증가하게 되면 당연히 노동이 감소를 하게 된다. 뭐 이런 공급 곡선에 대한 필요성 뭐 이런 게 평상시에 우리가 쓰는 것도 아닌데 그런 부분들을 한 번쯤은 평생 살면서 들어봐야 된다 이거죠. 한번 테레비나 TV 같은 거 보면 항상 뭐 거시경제가 어떻다, 아니면 물가 상승률이 어떻다, 실업률이 어떻다, 뭐 이런 뭐 소리들이 막 TV에서 흘러나오는데 제대로 거기에 대해서 100% 안다고 하시는 분들이 몇이나 되겠어요. 하다 뭐 공부라는 것은 하다 보면 머릿속에 남는 것이 있을 것이고 한 번쯤은 들어본 것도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는 의미는 라이센스를 취득하는 뭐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 일단은 내가 주식이라는 놈을 하다 보니까 그래도 주식이라는 것을 한다는 거는 경제적인 관점에서 주식이 흘러 들어가는 건데 이 주식이라는 것이 경제하고의 뭐 엄청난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이 바로 주식인데 조금은 알아야 되자 이거죠. 알아야 된다. 경기나 뭐 이런 것들, 경기가 확대 국면이나 수축 국면에 따른 이자율의 변동이나 경기 변동이나 뭐 이런 것들도 조금씩 알아야 되지 않느냐 이거죠. 주식은 단순히 그냥 단타다? 이거 언제까지 이렇게 맨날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그날그날 단타만 치면서 평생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기법을 만들어 놓으면은 그 기법이 평생 쓸 수 있는 기법이 아닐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주식이라는 것도 그렇지만 경제라는 것도 그렇고 조금 알아야 된다. 꼭 100% 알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껌이라도 한번 묻어가자. 그런 취지에서 공부하는 시간을 잠깐 잠깐 두는 거니까 관심이 없는 분은 안 들으셔도 됩니다. 저 혼자 나발나발 하면서 공부하는 시간인 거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여러 가지 다섯 가지의 공부했고요. 내일은 또 수익으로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안전한 매매 하셨기를 바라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